도살장. 도살장을 뭐라 할까? 중앙대인가? 서강대. 서강대. 서강대에서 이게 두 번 정답으로 나왔죠. Abattoir 해서 TTOIR을 씁니다. 아빠 또 왔어요. 도살장에 투기장. 자, 이게 요거는 ABET라는 교사 선동하다. 요쪽에 베팅해라. 교사다. cite 하나도 incite 선동하다 이런 느낌이죠. instigate 해가지고 instigate 선동하다 이런 말 하잖아요. 마찬가지요. 아빠 또 왔어요. 그래서 abattoir 이게 바로 도살장, 투기장, slaughterhouse. General한 일반인들을 다 cide 죽였다 해서 제노사이드. 무슨 cide는 나중에 정리 한번 해줄 거야. Regal이 왕이잖아. 몇 가지만 해볼게. Regicide. 이게 뭐예요? Regicide가 부모님 시해입니까? 아니면 국왕 시해입니까? 국왕살해죠. 국왕살해. 그럼 parricide는 뭘까요? Parricide, parricide. 이게 국왕 시해도 되는 거야. 군사부, 군사부 일체 해가지고 parricide는 parent, 부모님 살해, 부모님 살해. 원래는 부모님 살해. 하지만 그쵸, 국왕 시해도 되는 거야. Regicide처럼. 하다못해 ecocide, ecocide 하면은 생태계를 파괴하는 거고 patricide 하면 이제 빠빠 살해죠. 아우, 끔찍해라. 아빠 살해고 맘마 살해는 matricide죠. 하다못해 이런 것도 있어. Uxoricide, uxoricide. <laughs> 야, 이 단어 지금 끔찍. 아내 살해. 그렇다고 남편 살해는 없어. 아, 이걸 내가 못 잡는 걸로 봐서 약간 피곤한 거야, 지금. 집중력이 많이 흐려지네요. 무슨 말이냐면은 옥소리 왔어요 해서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런 단어도 기출인데 애처가해. 아유, 우리 옥소리 왔어요. 그래서 푹 uxoricide 해서 이게 아내 살해야. 남편 살해는 없습니다. 아이씨, 뭐 하는 거야? 아내 살해. 응, 아내 살해. 어, 끔찍해라. 자, uxoricide. 이런 것처럼 많죠, 그죠? 몇 가지만 더 할까요? Fratricide. Fratricide 하면은 형제 애를 갖다가 fraternal love라고 하고 fraternal 형제의. 왜냐면 엄마 뱃속에서 frag 깨졌잖아. 형, 그 다음에 아우 이렇게. 그 fratricide 형제 살해고요. 보통 sororicide는 자매 살해. 아유, 끔찍해라. 이런 cide 종류가 할 게 또 많아. 나중에 한번 vulpicide, 볼파이니 여우 같은 거니까 여우 사냥 vulpicide라고 하고 cide 정리는 나중에 한번 더 해드릴 거고요. 지금 이제 베이스가 됐다라고 생각합시다. 제노사이드, 일반인들을 죽였다. 어우, 끔찍해라.
자, 최근에 대량 학살이 문제가 되는 것은 미얀마죠. 미얀마. 미얀마 얘기는 나중에 시사 독해 같은 거 할 때 독해 지문 속에서 많이 나올 것이다.
에듀윌.